공부하신 분들은 다 맞을 수 있을 거고요. 공부 안 하신 분들은 맞기 어려운 문제도 있습니다. 이것도 못 풀었는데 어떻게 의원하지, 이런 지적 받을 수 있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말하고 있는 이 시험, PPAT, People Power Aptitude Test의 줄임말로 국민의힘이 유월 일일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광역기초의원 후보자를 대상으로 실시하는 시험입니다. 국민의힘의 공천을 받기 위해서는 광역기초의원 후보자들이 무조건 봐야 하는 기초자격평가인데요.
기초의원과 광역의원은 수백 명, 수천 명씩 정당이 공천합니다. 그분들이 그 의정활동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갖췄는지를 검증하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번 도입하게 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시험 대비를 위해 후보자들에게 백이십팔 페이지에 달하는 교육자료와 최대 사십오 분짜리 동영상 강의 여덟 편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이 강의 뭐 이런 것도 알려주나 싶습니다.
표를 빠르게 읽는 꿀팁, 쉼표가 찍히는 순서 천, 백만, 십억, 조를 외우는 것입니다. 천, 백만, 십억, 조.
psat 수험서 저자가 친절하게 알려주는 숫자 읽는 법부터
아 한 잔, 따 한 잔 주세요라고 말하시는 걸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정답은 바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라는 뜻입니다.
아이스 브레이킹이라지만 청년 세대를 이해하기 위한 줄임말까지 알려줍니다. 강의를 위해 일타 강사도 모셔왔습니다.
범죄심리 전문가 이수정과 함께하는 PPAT 안전과 사회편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태미 내매 대북 정책 어렵다면 다시 보기 리플레이 무한 반복 리플레이 요.
예상 문제를 살펴보면 암기 잘하는 사람 뽑는 시험 같습니다. 다음 중 당원협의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공직선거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암기를 돕기 위한 오만 원짜리 사설교육 자료도 나오고 말았습니다. 중간고사도 아니고 PPAT 문제 구성에 대해 이준석 대표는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의정활동의 기본이 결국에는 행정하면서 나온 자료들을 분석하면서 여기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무엇이 잘 되었는지 파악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료 해석 굉장히 중요한
국민의힘이 이렇게 강의 자료도 만들고 일타 강사도 불러오며 피피에이티를 강조하는 이유는 투명하고 체계적인 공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이천육 년부터 전국 시군구 기초의원에 대한 정당 공천 제도가 도입됐지만 서류와 면접으로만 심사가 이루어져 명확한 공천 기준을 알 수 없었고 지역구 국회의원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한다는 문제가 제기돼 왔습니다. 이런 깜깜이 공천을 없애고자 국민의힘에서 피피에이티를 도입해 기본 검증 절차를 마련한 것이죠. 피피에이티는 지역구에 출마한 후보자들의 경우 점수에 비례한 가산점으로 비례대표 후보자들은 일정 점수를 넘어야 공천 심사를 받을 수 있는 기준으로 활용됩니다. 공정을 위해 도입했다는 시험. 하지만 취지와 달리 형평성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광역기초단체장은 시험을 보지 않고 광역기초의원 후보들 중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시험을 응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광역과 기초 단체장에게 요구되는 자질이라고 하는 것은 의원에게 요구되는 자질과 다릅니다. 단체장은 단체장으로 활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시험으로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들에 대해 가지고는 따로 시험 구성하는 것보다 저희가 토론을 의무화했습니다. 그래서 토론을 통해서 자신의 어쨌든 역할과 그 능력을 보여주면 됩니다.
정당 공천제의 문제점을 개선하려는 취지는 좋으나 시험 이후에 진행되는 심사 과정의 기준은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아 여전히 깜깜이인 공천 심사 과정.
이번에 저희가 경선을 기반으로 한 공천 시스템을 구축하고 거기에 더해서 능력 있는 사람은 공천받을 수 있게 하자는 제도 취지로 PPAT 도입했는데요. 이 제도만 성공적으로 정착해도 저는 대한민국의 정치권에 큰 변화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준석 대표가 야심차게 도입한 PPAT. 실제로 지역사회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유능한 후보를 선발하는 데 도움이 될지 이번 지방선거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